이재명의 측근인 경기도 교통연수원 전 사무처장이 사망했다고 합니다. 필명 진유천 씨로 성남에프씨 관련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. 성남 시절 이재명의 지지층인 손가락 혁명군의 일원으로서 버스기사에서 연수원 간부가 된 유례없는 특혜로 의심을 샀습니다. 그리고 그의 주 업무는 이재명 캠프 에스엔에스 팀장으로서 이재명의 선거를 도왔다고 하죠. 대선 직전 이재명은 그를 직위해제하였습니다. 아무튼 사진으로 보듯 선거운동을 돕고 특혜로 고위직을 받은 게 사실로 보여지는데요. 아직까지 성남에프씨 뇌물 사건도 남아있는 만큼 이 이야기는 끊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로써 핵심 인물만 일곱 번째 사망, 이러니 의심이 안 들겠냐고.